정말 냉정한 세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그림을 그리는데 혼자 왔기 때문에 누군가 찍어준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길 가는 사람들한테 다 포스코 사거리에서 부탁을 했는데 다 거절당했어요. 진짜. 와, 진짜 눈도 안 마주치고. 버스가 왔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그리니까 되긴 되네요. 네, 사진을 찍어가지고 어, 그래야 되나 걱정을 했는데 네, 올 때마다 한 부분씩 한 부분씩 어차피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안녕하세요. 피그드로잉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삼성동에 나왔습니다. 어, 요즘에 어반 스케치를 뭐든 어떤 걸 해볼까 하고 생각을 하다가 아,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을 이룬 대표적인 기업들을 찾아가서 한번 그리는 것도 재밌겠다. 문화재를 그리는 것도 좋지만 어, 경제 성장을 이뤄준 고마운 기업을 한번 건물을 멋있게 그려보자 싶어서 네, 나왔는데요. 지금 제일 첫 번째는 포스코예요. 예, 여러분들 기억나시나요? 저 어렸을 때는 어, 저 어렸을 때는 수학여행 때 경주를 갔고요. 거기서 포항제철소 <laughs> 견학을 했죠. 그것 때문에 그런지 어릴 때 참 주입식 교육이 묻었습니다. 예, 포스코가 제일 일 등인 것 같아요. 삼성, 엘지 다 중요하지만. 그래서 오늘은 지금, 아, 지금 주변을 둘러보니까 앉아있을 데가 없어요. 저런데 앉아있으면 또 이 가로수 때문에 건물이 가려지고, 어, 그래서 지금 바닥에다가 이렇게 <laughs> 장판을 깔고 앉아서 그릴 건데 좀 쪽팔려요. 네, 한번 해볼게요. 자, 로고가 잘 나와야 할 텐데. 네. 자, 먼저 가이드가 되는 선부터 그리도록 할게요. 지금 건물을 이쪽에다가 이렇게 그려줄 거고요. 연필을 쓰지 않고 그냥 대략적으로 어, 건물이 이 정도의 큰 거, 포스코 건물이 두 개인데 큰 거 하나하고 여기 작은 거 오고, 그다음에 이쪽에다가 이제 가로등을 좀 먼저 가로등부터 어, 햇빛이 갑자기 비치네요. 음, 기준이 되는 가이드를 먼저 해줄게요. 가로등을 먼저 해주고 다 그리지 않고 그냥 음, 뭐라고 해야 되나, 어, 위치, 기준점. 그리고 여기 어, 밑에 쪽에 자전거 거치대가 있고요. 그리고 구도를 어떻게 잡아야 되지? 수시를 좀 잡아야 되니까 음, 이런 식으로 살살 너무 중간에 있으면 손실이 오니까. 자, 어반스케치의 장점은 주변에 내 마음대로 각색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다 비워놓을 거예요. 다 비워놓고 이 포스코 건물만 좀 제대로 보이게끔 했어요. 벌써 어느 정도 잡힌 것 같죠? 포스코 로고를 좀 크게 여기다가 크게 그릴 거고, 이쪽은 그냥 비워둘 거예요. 원래 건물이 굉장히 많은데 비워둘 거고, 아, 여기서 버스 같은 걸 그리면 좋겠다. 싱싱이 나무, 오, 나무, 나무 좋아, 좋아, 좋아. 어느 정도 좀 왁구가 잡혔죠? 아, 그러면 앞에 있는 거부터 그릴게요. 앞에 있는 거부터 그려야지. 앞에 있는 거부터 그려야지, 어, 겹치는 부분이, 어, 별로 없어요. 뒤부터 그려놓으면 앞에 있는 거를 그릴 때 뭔가 방해가 많이 되죠. 네, 선들이 많이 지나가요. 빨간 버스가 지나가면 참 예쁠 것 같은데, 어, 그림 그리다가 빨간 버스가 나타나면, 빨간 버스가 나타나면 바로 그거를 하도록 할게요. 자, 태극기가 펄럭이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 뭐라고 써있냐면 주차금지, 견인 금지까지 좀 써주고, 이런 디테일이 재미있죠. 쭉쭉쭉 내려가 봅시다. 관찰자의 눈앞에 가장 가까이 있기 때문에 여기 이런 식으로 이런 라인 같은 걸 좀 맞춰주는 게 좋아요. 그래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고 있는 사물의 사이즈들이 있으니까 너무 왜곡하지 않게, 왜곡되지 않게. 이제 자동차 투시가 요, 요런 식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버스가 왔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그리니까 되긴 되네요. 네, 사진을 찍어가지고, 어, 그려야 되나 걱정을 했는데, 네, 올 때마다 한 부분씩 한 부분씩 어차피 비슷하게 생겼으니까 어차피 비슷해요. 똑같은 버스가 아니더라도, 네, 참고하면서 그리면 됩니다. 근데 색깔을 빨간색을 칠해줄 거예요. 여기 다 초록색이니까 빨간색을 칠해줄 겁니다. 요거 선물 받았습니다. urbansketch 하러 갔다가 옆에 계신 감사한 분이 <laughs> 주셨어요. 정말 요긴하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뭐부터 <coughs> 칠할까요? 하늘? 음, 요거가 제일 예뻐요. 자전거. 좀 열심히 그렸거든요. 자전거를 먼저 컬러풀하게 칠하고 시작할게요. 네, 그 다음에 노란색은 뭐가 있을까? 오, 옆에 카카오택시가 섰어요. 카카오택시. 카카오택시는 이렇게 노란색이 쳐져 있습니다. 빨리 멈췄을 때 가야지. 자, 지금 카카오택시 있죠? 카카오택시 있습니다. 네, 빨리. <laughs> 카카오택시 떠나기 전에 빨리 칠해야 돼. 여기다가 또 노란색 이렇게. 어씨, 물이 많이 나왔어. 잠깐만, 잠깐만. 지금, 지금 빨리빨리 토끼. 토끼 그려야 돼.
어, 왜 안 나와? 저기 완전 고장났어. 아, 토끼 간다, 간다, 간다. 이, 이런, 이런. 가버렸어요. 안타깝지만, 네, 커플 택시는 빠이빠이. 또 오면 그리죠, 뭐. 또 올 거예요. 택시는 자주자주 옵니다. 자, 노란색 남은 걸로 이런데 뭐 칠하죠. 나무. 어차피 칠해야 돼요. 확실히 좀 화사하죠? 먼저 수채화는 밝은 거부터 칠해야 돼요. 밝은 거. 그래서 초록색 나무지만 약간 노란색을 같이 칠해주면 훨씬 더 파릇파릇하게 나오죠. 자, 나무를 칠할 때는 X자를 그리듯이 나뭇잎을 칠할 때는 X자 기억하세요. X자. 자, 포스코 건물은 초록색이 약간 들어간 파란색이에요. 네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어떤 분이 이런 책을 주셨네요. 이 책이 기독교 책은 아니라고 하는데 잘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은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빨간색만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버스에 빨간색, 여기 빨간색, 여기 빨간색. 아, 제가 색깔을 잘 못 쓰는 관계로, 음, 이 빨간색이 어울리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빨간 버스가 어, 잘 없어요. 어쩌지? 빨간색 내 맘대로 칠해도 되나? 좀 위험한데? 그러면 이쁠라나? 자, 빨간 버스가 오기를 기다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대박! 뒤에 왔어요. 자, 위에는 하얗고, 여기는 하얘. 여기 하얗고, 어, 여기, 여기, 요런 데가 빨개. 이런 데. 밑에가 빨개, 밑에가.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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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 오케이. 갔어, 갔어. 여기 밑에가 빨갛고요. 어, 이런 데가 빨갛고, 그리고 결정적으로 지붕이 빨갑니다.
됐어. 여기, 여기까지만 빨갛고 나머지는 다 회색이에요. 좋았어. 어, 해결했습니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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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이 정도 뭐 들어가는 거는 괜찮나? 괜찮아요. 아까 뭐 빨간색이 너무 많이 들어가면은 튈까봐 걱정했는데 좋습니다. 네, 빨간색. 그리고 여기는 이제 다 회색이에요. 자, 빨리 열두 시가 되기 전에 끝내고 아, 가야 될 것 같아요. 어우, 씨, 너무 더워. 자, 이렇게 해서 하고 이제 하늘을, 하늘을 해줘야 되겠죠? 위에만 한번 해보죠. 비, 비면은 너무 이상하니까. 오, 네. 좋아요. 자, 이 정도만 해주고 이제 물칠만 할게요. 이게 내려오게 해야지. 이렇게 세워가지고 이렇게 내려오게 할 거예요. 너무 과해. 네, 열심히 그리고 있는데 어, 비상사태가 벌어졌어요. 날이 삼십이 도, 삼 도 그 정도 되니까 네, 카메라가 그 온도를 견디지 못해서 꺼져가지고 급하게 마무리하고 지금 포스코 건물 안에 있는 테라로사 카페에 들어왔습니다. 음, 너무 시원하고 좋네요. 이제 마무리를 해야죠. 사인을 여기다 할까? 음, 사인을 우선 여기다가 하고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일일. 자, 근데 정말 냉정한 세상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이 그림을 그리는데 혼자 왔기 때문에 누군가 찍어준 사람이 없어가지고 제가 길 가는 사람들한테 다 포스코 사거리에서 부탁을 했는데 다 거절당했어요, 진짜. 와, 진짜 눈도 안 마주치고, 그리고 뭐 어쩌다 눈을 마주쳤는데도 저 이거 제 카메라로 좀 그리는 모습 찍어주시면 안 될까요? 부탁을 했는데 와, 진짜 한 명도 안 해줬어요. 너무너무 민망하고 어, 우리나라가 이렇게 바뀌었구나.
네, 진짜 urbansketch 그릴 때 같이 모여서 서로 사진 찍어주고 그런 분위기를 생각했다가 혼자 나와서 그리니까 너무 외롭고 쓸쓸하네요. 네, 혼자 덩그러니 떨어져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그럼 여기다가 소원을 쓸게요. 나도 이런 멋진 <laughs> 건물에서 커리어 우먼으로 출근하고 싶다. <laughs> 솔직한 심정입니다. 목걸이, 회사 목걸이. 예전에 회사 출근했던 기억이 나네요. 여기 오니까 점심시간에 마주쳤는데 다들 목걸이를 하고 커피를 들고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부러웠습니다. 저도 그래도 이십, 삼십 대 때는 그런 데서 일을 했었는데, 아, 부럽고, 그리고, 음, 진짜 여기서 제가 그릴 때 이 버스를 사진을 찍어서 그려야 되나 정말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근데 이런 방법으로 그렸습니다. 버스가 먼저 서요. 그러면 외곽을 그려요. 그 다음에 버스가 가잖아요. 그러면 또 다른 버스가 와요. 그러면 안에 있는 모양을 또 그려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한 다섯, 여섯 개의 버스가 합쳐진 모양이에요. 우선은 돌아다니는 버스를 사진 보고 그리지 않고 직접 보고 그렸다는데, 예, 성과가 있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그러면 여러분, 더운 <laughs> 여름날 고생한 저 불쌍히 여기시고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네, 더운 여름 잘 지내시고요. 자, 포스코는 아마 이 탄이 있을 것 같아요. 실내로 들어왔더니, 어, 멋진 또 실내 모습이 기다리고 있어서 그걸 그려볼까 생각 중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올게요.